이렇게 해요. 이상한데. 이렇게 해요.
그렇게 하면 퍼지, 펴지지.
음.
비비자.
됐어요?
쓸래?
얘 거 따로 찍고 얘, 얘네 거 따로 찍고. <laughs>
이걸 이렇게
모양은?
이렇게 해서 길다랗게 이렇게.
응.
잠깐 잠깐.
눌리기.
됐다. 됐어요. 이 정도면 됐나? 아하, 랑고랭.
저를 찍으세요, 저를.
따,
넣으세요.
엄마, 해, 해.
나갔다, 나갔다고.
어, 뭐야?
이렇게 해서 어떻게?
잠깐만. 줘봐, 잠깐만.
잠깐만요.
저기 잔인공입니다.
자,
인공, 장공.
버터! 버터 냄새 이상.
아, 버터.
돌려?
그 다음에
응. 그 다음, 자, 자, 올려줍니다.
더. 이거 뭐니?
쭉, 쭉.
맛있겠다.
쭉, 쭉, 쭉.
이제 이거 구우면 돼?
음.
쭉 밀어 밀어
자,
짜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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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서 밀어서
오. 음.
저 이거
밀어서
어, 또 있다.
하는 법 알아요.
밀어서.
아니요.
자, 만들고 싶은 거 만드, 예.
야, 아무거나 만들게?
내 거.
으아!
아무렇게나 만들자.
어디 있어?
난 예쁘게 만들어야지.
나는
자, 자, 자.
뭐 만들 거예요?
야, 근데
보면 알아.
응?
보면 알아.
아, 나 하트 만들고 싶은데 하트는 어려워가지고.
자, 쭉쭉쭉 눌려.
나한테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아, 자.
왜 나 손 깨끗하게 잘 씻었단 말이야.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똑같은 건데?
아니야.
똑같은데?
아니야. 아니라고.
하트!
자, 이렇게 했으면
엄마 하트!
응.
반으로 접어주고 여기다가
응, 응.
나는 그걸 만들겠어.
꽈배기. 꽈배기, 꽈배기.
아니 여기다가 이거
그럼.
나 꽈배기 만들어야지.
달
응?
소스 발라주고
네.
엄마 이 칼 없어.
넣고
돌리는 칼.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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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뭔가요?
달팽이 껍질.
나 뭐를 만들었어?
아, 이상해. 내가 생각하던 게 아닌데.
음, 괜찮습니다.
뭐가?
그건 네 거라는 거 딱 알아요. 여기다 놓으세요. <laughs> 자, 이거 예은이 거.
뭐야 이거 똥.
뭐야? 이거 똑같은데 이거 누구 거야?
내 거.
그게 그거.
한 거 같은데?
자, 네 거, 네가 <laughs> 먹어요 했는데 이거 뭐야?
내 거.
이거 뭔데 이거?
저건 뭐니?
아유, 아, 웃겨.
뭐니일까요?
난 삼각형으로 만들 거야.
어?
여기에 또 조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팬 서비스.
벌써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세상에. 자, 우유랑.
자, 이거 찍어볼게요. 이거 찍어요.
엄마 이거 내 거 맞지?
응.
다 이거.
이거 내 거 맞지?
기다려봐.
누구세요?
우유랑. 저도 찍어요. 저 찍어요.
여기다가.